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이어 파이썬 연산자에 대해서 계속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알아볼 연산자는 아이덴티티 연산자인데요. 표기는 is로 표기를 합니다. 자, x에 애플이 있고 오렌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y에 애플이 있고 역시 오렌지가 있어요. 여기서 z에 x, 이렇게 x에 z를 대입했습니다. print x is z 라고 하면은 어떻게 나오는지 일단 확인해 보겠습니다. True라고 나오죠. True. 지금 현재 여기에 이제 이 객체를 이 객체에다가 복사한 게 아니고 주소만 공유를 한 겁니다. 이것은 주소. 그래서 x와 z는 완전히 일치하거든요. 그래서 x equal 곧 z가 되는 거죠. 그러는데 여기서 x하고 y가 같은지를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우는 false가 나옵니다. 컨텐츠 자체는 이렇게 애플과 오렌지로 같을지 모르겠지만 이 객체하고 이 y 객체하고는 별개의 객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false가 나오는 거죠. Is not 연산을 하면 이 경우에는 이제 true가 나오죠. 아니냐라고 비교를 한 거잖아요. x와 y는 같지 않냐고 비교한 거죠. 이런 경우에는 true가 나오겠죠. 여기를 z로 주면은 이 경우에는 false가 나오겠죠. 두 개의 객체가 같은 객체니까요. 이게 identity operator, 아이덴티티 연산자가 되겠습니다. is를 사용을 하죠. 자, 그 다음에는 멤버십 operator, 멤버십 연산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멤버십 연산자. X에 애플, 그 다음에 오렌지가 있고요. 그래서 프린트를 합니다.
Banana in x b a n a b a b a n a n a 바나나가 있는지. False죠. 없으니까요. 멤버로 존재하지 않는 거죠. 오렌지가 존재하는지, 이 경우는 true가 되는 거죠. 이와 같이 in을 사용하는 거죠. 멤버십 연산자는 in입니다. In, in. 마찬가지로 not in, not in을 쓰면은 반대로 처리하는 거죠. 들어있지 않니? 들어있으니 오렌지가 들어있지 않니? Not in. 이렇게 false가 나온 게 맞습니다. 이게 좀 반응을 약간 싱크가 좀 안 맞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여기가 저장이 되는 타임 때문에 시차가 좀 존재를 해서, 시간차가 존재를 해서 이렇게 true라고 잠깐 나왔었는데 이건 아직 이게 저장이 안 된 상태에서 처리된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false가 나오는 게 맞죠. 들어가 있지 않으니까요. 이렇게 바나나는 들어가 있지 않으니까 true가 나오겠죠. True가 나오는 게 맞습니다. 이게 멤버십 연산자 되겠습니다. 멤버십 연산자예요. 자, 그 다음에 bitwise 연산자, 비트 연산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Bitwise, 비트 연산자라고 얘기합니다. 비트 연산은 비트는 0과 1이잖아요. 이진수로 바꿔서 연산하는 형태로 보면 되겠고요. 거기에는 그런 연산자에는 and가 있고요. 그 다음에 or, 그리고 not or, 그 다음에 tilde라고 하는 이렇게 not, 그리고 이제 shift 연산자가 있어요. 이동시키는 거죠. 이동시켜 갖고 하는 거죠. 자, 그러면은 and 연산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 연산자 and. 자, 일단은 print 6 and 3을 해서 일단 값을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2라고 나와요. 2가 왜 2라고 나오냐면은 이제 그거에 대해서는 제가 일일이 타이핑하기 힘드니까 카피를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6을 이진수로 표현하면은 0, 1, 1입니다. 이 자리가 1의 자리, 여기는 2, 2 제곱자리. 근데 1이 있으니까 2가 되는 거고, 이 자리는 2의 제곱, 2, 2, 2의 제곱. 그래서 1, 이거는 4가 되는 거죠. 이거는 4. 그 다음에 2 하니까 6은 이진수로 표현하면 110이 되는 거고, 3은 이진수로 표현하면 0, 1, 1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AND 연산을 하면 둘 다 참이 1인 경우에만 1이니까 0과 1이니까 0, 1과 1이니까 1. 예. AND true true잖아요. 그 다음에 1과 0이면은 0이 되는 거죠. true false면 false. 그래서 1, 0이 되는 거기 때문에 1, 0은 10진수로 2가 되는 거죠. 이게 이제 비트 연산자 AND 비트 연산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를 갖다가 이제 OR 연산으로 한번 해서 실행을 해볼까요? OR 연산을 하면 7이 나왔잖아요. 자, 그러면은 OR 연산으로 해봅시다. OR 연산이면은 둘 중에 하나가 1이면 1인 거죠. 이거는 1로 바뀌겠죠. 그리고 둘 다 1이니까 당연히 1이고, 그 다음에 여기도 둘 중에 하나가 1이면 1이니까 1이 되는 거죠. 그래서 1, 2, 4를 모두 더하면은 여기가 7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비트 연산자 OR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요거 베타, XOR에 해당되는 거죠. XOR. 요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면 5가 나왔어요. 이거는 둘 중에 하나만 1인 경우에 1인 거예요. 배타적 OR라고 하죠. 그래서 1이 있으니까 1이 되는 거고, 둘 다 1이 있는 경우는 해당이 안 돼요. 그래서 얘는 0이 되는 거고, 세 번째 칸은 둘 중에 하나가 1이 있으니까 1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답은 5가 나오는 거죠. 여기에 1, 1의 자리, 그 다음에 여기에 숫자가 있으면 2, 여기 숫자가 있으면 4. 그래서 4 더하기 1이니까 5가 되는 거죠. 이게 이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반대로 뒤집는 거니까 특별히 할 게 없죠. 그래도 한번 해볼까요? 자, 얘를 tilde 3을 한번 해볼까요? tilde 3을 해보면 마이너스 4가 나오네요. 마이너스 4. 마찬가지로 이걸 또 딴 데서 카피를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은 3이면은 1, 1이잖아요. 1, 1인데 이거를 갖다 0은 1로 1을 0으로 뒤집으면 이렇게 완전히 뒤집어지죠. 요 값은 마이너스 4가 됩니다. 예. 이런 식으로 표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shift 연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shift 연산.
자, 이와 같이 shift 연산을 하면 12가 돼요. shift 연산은 자, 일단은 3이면 이거예요. 3이면 이거잖아요. 이건데 shift 연산을 해서 이 방향이 왼쪽으로 가고 있잖아요. 왼쪽으로 이동을 시키는 거예요. 왼쪽으로 이동시키면은 이런 형태가 되는 거죠. 두 칸 왼쪽으로 두 번 이동을 했잖아요. 두 번 이동을 했는데 이 값을 읽으면 되는 거죠. 그냥 읽으면은 0, 2, 4, 4 하나 있고 8 있고, 그죠? 8 더하기 4니까 12가 되는 겁니다. 12 이렇게. 그 다음에 반대쪽 shift 연산을 확인을 해보면 이번에는 여기다가 8, 2라고 주도록 하겠습니다. 8, 2면은 답이 어떻게 나올까요? 이렇게 2가 나오네요. 8은 표기를 하면은 0, 0, 0 하고 1 이렇게 표기가 되죠. 8은 이렇게 표기가 되는데 이게 이제 두 번 shift 연산이 되면은 이게 숫자 1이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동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두 개를 빼서 뒤에다 딱 넣어보면 이런 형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값을 읽으면은 2가 되는 거죠. 0, 여기에 1, 그 다음에 이 자리에 숫자가 있으면 2가 되는 거죠. 그래서 10이니까 답은 2가 출력이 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연산자 우선순위에 대해서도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산자 우선순위는 뭐 더하기, 빼기 얘네들은 우선순위가 동일한데 곱하기 이런 것들은 우선순위가 빠르고 그 다음에 괄호가 우선순위가 더 빠르죠. 그런 것들. 그리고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6 플러스 5 마이너스 6 플러스 3 하면은 괄호를 먼저 계산하고 11, 9, 그래서 11에서 9를 빼니까 2가 나오는 거죠. 연산자 우선순위 괄호가 더 빠르다라는 거. 그 다음에 곱하기 있는 경우 보통은 왼쪽에서부터 순서대로 계산하지만 곱하기가 우선순위, 연산자 우선순위가 빠릅니다. 그래서 얘를 먼저 곱하고 3, 5, 15, 100 해서 값은 115가 나오는 거죠. 우선순위가 더 빠르니까요. 그래서 이제 연산자 우선순위를 나열을 해보면 괄호가 괄호가 가장 우선순위가 높고 그 다음에 제곱, 그리고 이렇게 부호 붙이는 거 있죠. tilde x 이런 거, 그 다음에 곱하기, 나누기, 퍼센트, 그 다음에 더하기하고 빼기가 우선순위가 같고요. 그 다음에 비트 연산, 그 shift 연산이 우선순위가 높고, 그 다음에 ampersand 비트 연산, 그 XOR 비트 XOR, 그 다음에 XOR, 그 다음에 비교 연산 있죠. 이런 것들, 이런 거, 이런 거, 그 다음에 뭐 not in 이런 것들은 다 우선순위가 끼리끼리는 같습니다. 그 다음에 not, and, or 이런 순으로 우선순위가 정해집니다. 이와 같이 해서 파이썬의 연산자에 대해서 다 알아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파이썬의 그 자료형 가운데 리스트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